안녕하세요, 사이클스팟입니다. 가성비 팻바이크 전기자전거는 바로 타이탄750이죠. 100% 완전 조립 서비스를 보시고 너무나 좋다, 박스에서 꺼내는 것도 일이고 조립하는 거 일이다, 완전 좋은 서비스다 라고 말씀해 주셔서 저희가 고객님이 계시는 서울 동작구까지 100% 완전 조립해서 고객님 집 앞까지 가는 중입니다.
네, 여보세요?
네, 도착했습니다.
예, 나갈게요.
네, 이렇게 한 바퀴에 하나, 한 바퀴에 하나 이런 식으로요. 제자리가 아니라 한 번에 여러 단 하는 게 아니고요. 천천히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주차를 해놨어요. 위에 뚫려 있죠. 근데 비가 왔어요. 여기 물이 고여있거나 약간 뭐 물기가 있다고 하면 배터리 꽂으시면 안 됩니다. 네, 그래서 마른 수건으로 한 번씩 여기 닦아주면 돼요. 왜냐면 여기가 배터리 전압이 에너지가 궁극적으로 들어가는 곳이니까. 네, 이 부분 주의하셨으면 좋겠어요. 타이어는 그 타이어 속에 튜브가 들어간 제품이라 최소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20에 맞춰서 공기 넣는 게 좋아요. 체인이나 여기 sprocket에 윤활이 필요한 부분이 있어요. 그런데 뿌려주시면 되는데 절대로 뿌리면 안 되는 데가 여기 브레이크예요. 그 영업시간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네, 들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객님이 타이탄 750을 처음 본 순간 너무 좋아하는 게 보였어요. 이번에 살짝 많이 바뀌었거든요. 영상에 나온 타이탄 750이 궁금하시다면 여기 아래 영상을 클릭하시면 타이탄 750의 모든 내용이 나옵니다. 저희가 안전하게 완조립된 상태로 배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